안녕하세요, 너부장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된 부분에 대해서 어, 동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 차는 팰리세이드 삼 점 팔 가솔린입니다. 투 더블유디이고요. 출시된 것은, 어, 출시되자마자 바로 처음에 예약을 해서 사왔기 때문에 초기 모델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내비게이션 화면인데요. 이 화면에서 변경점이 좀 있습니다. 화면 메인을 이렇게 가볍게 터치하면 왼쪽에 메뉴가 나오는데, 저 메뉴가 예전에는 상시 나오다가 지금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사라지도록 바뀌었죠. 라디오 잠깐 켜볼까요? 라디오를 켰는데요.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죠. 소리 약간만 키워보겠습니다. 자, 이 음악이 나오는 상태에서 여기 위에 보면은 마크가 있잖아요. 이 마크를 눌러주시면 그 음악에 대한 정보를 수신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어, 좀 이름이 어렵네요. <laughs> 뭐 어려운 음악인데 어쨌든 좀 클래식이라서 이렇고요. 자, 이렇게 나오는 게 팝송이라든가 혹은 가요 다 이렇게 앨범 정보까지 같이 나와줘요. 물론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저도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쩌다 한번 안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보시면은 지금 스포츠가 있는데 이 스포츠가 약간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모든 경기 다 보여줬는데 지금은 제가 원하는 것만 이렇게 뭐 케이비오에서 몇 개 팀만 선택을 하고, 축구도 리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뭐 분데스리가 이렇게, 농구도 엔비에이가 선택이 가능하고요. 몇 개 지금 선택을 했죠. 그리고 배구는 국내 리그만 있고요. 골프가 생겼어요. 골프가 케이엘피지에이 제가 지금 관심으로 등록을 했고요. 자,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가보면, 지도로 가보면 여기 지금 스포츠가 보이는데 이 스포츠를, 어, 케이엘피지에이 보이죠? 케이엘피지에이, 어, 라이온즈 지금 경기 결과가 나오고 있고요. 아까 제가 다르게 선정한 그 다른 팀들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축구가 안 나오고 있어요. 농구도 안 나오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설정상의 문제인지 혹은 업데이트가 약간 조금 잘못된 건지 모르겠는데 완전하진 않네요.
자, 다시 여기서, 어, 여기서 지금 중요한 부분이 삼 분할 화면이 없어졌습니다. 예전에는 화면을 세 개로 나눠서 삼 분할 화면이 있었죠. 근데, 어, 지금은 없고요. 홈 버튼을 누르면은 예전에는 삼 분할 화면으로 갔는데 지금은 메인 화면에 가운데 표시죠. 가운데 화면으로 갑니다. 메인 화면은 세 가지인데요. 왼쪽으로 가면 이게 첫 번째, 어, 개괄적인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 프로필, 시간, 그리고 여기는 기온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고 있고요. 라디오는 지금 오프되어 있습니다. 라디오 켜면은 라디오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시간이 저기 있고요. 가운데로 가면은 지도 버튼을 누르면은 아까 지도로 갑니다. 검색 경로는 뭐 다른 거 없어요. 예전에 제가 다 동영상을 만들었던 거기 때문에 특별하게 변동된 부분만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폰 프로젝션은 저는 지금 변동사항이 있는데 나중에 얘기할게요. 음성 메모는 변동사항 없고요. 발레 모드라고 새로 생긴 게 있습니다. 발레 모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화면인데요. 여기서 비밀번호를 세팅을 해주는데 이 비밀번호는 일회성입니다. 뭐 일, 이, 삼, 사로 넣어줄게요. 그러면은 화면이 이렇게 고정이 돼요. 저는 지금 동영상을 만드느라고 시동을 꺼놨는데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시동을 켰는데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가질 않습니다. 다시 시동 끄고요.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라디오를 켜도 발레 모드 중에는, 어, 사용하지 않는다는 그런 메시지가 나오고 작동을 안 해요. 이게 왜 필요하냐 그러면은 요즘에는 자동차 인포메이션 시스템에 개인정보들이 많이 들어가죠. 어떤 전화 이력부터 시작해서 내비게이션 목적지 등등, 어, 이런 것들이 감추고 싶을 때가 있는데 발레 파킹을 맡기면서 이 모드를 걸어 놓으면은, 어, 데이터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나가고요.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음, 다음에는 현대 카페이가 있는데요. 이 현대 카페이는 여기서 설정하는 게 아니고 앱을 다운 받아 가지고 그 스마트폰에서 설정을 해 주셔야 합니다. 거기서 블루링크랑 연동이 돼서, 어, 카드를 등록해 주면은 쓸 수 있게 되거든요. 나머지 후속 대화라든가 카투홈 이런 것들은 다 동일하고요. 세 번째 메인 메뉴로 가면, 어, 라디오라든가 여러 가지 있는데 여기 라디오 한번 잠깐 들어가 보죠. 전체로 나올 때는 약간 이게 이뻐졌어요. 아직 음악 나오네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은 역시나 동일하게 팝송에 대해서도 조금 기다려 볼게요.
어, 이게 나오죠, 음악. 자, 음악 정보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다시 끄고, 나머지는 뭐 비슷비슷합니다. 어, 여기는 지금 메인 화면이었고, 센터 fascia에서 셋업 버튼을 눌러 가지고 셋업으로 가볼게요. 셋업 메뉴에서 몇 가지 바뀐 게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가보면은 여기서 지금 길 안내가 있는데, 길 안내 옵션에 어린이 보호구역 회피라고 이 옵션이 생겼어요. 뭐 유명한 옵션이니까 내용은 다 아시겠죠. 요번에 어린이 보호 관련, 어, 차량 관련 그 법률이 강화되면서 벌칙이 되게 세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쪽 부분을, 어, 회피 구역으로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생겼습니다. 기기 연결로 가게 되면은 여기서는 예전에는 안드로이드 오토하고 애플 카플레이 외에 미러링크라고 있었는데 지금은 미러링크가 삭제됐습니다. 이유는 모르겠네요. 음성인식이 있는데 음성인식은 그 핸들에 음성인식 버튼이 있죠. 요걸 지금 눌러볼게요.
네, 말씀하세요.
현대 자동차 주식 시세 알려줘. 예제를 들어보겠습니다.
팔월 십사일 기준 현대차 종가는 십육만 칠천 원이에요. 전일 대비 삼천 원 떨어졌어요.
지금 방금 메시지 위에 상단에 나왔는데 카카오 아이하고 연동이 되어 있어요. 이 카카오 아이는 스마트폰에서, 어, 별도로 앱을 다운받아 가지고 연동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블루링크보다는 카카오 아이가 아무래도 음성 인식이나 이러면서는 기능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카카오톡하고 연동 기능이 생겼습니다. 블루링크로 들어가 볼게요. 스마트폰에서 블루링크를 실행하고 연동이 되었는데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쭉 내려가 보면 개인 맞춤 서비스라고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여기서 카카오 아이 서비스가 있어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동의하고요. 추가를 눌러줍니다. 서비스는 한 개만 가능하네요. 동의해주고, 자, 전체 동의. 동의가 되게 많네요. 설정은 상당히 간편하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헤이 카카오라는 앱이 또 별도로 있는 모양이네요. 이것도 설치해주고요. 드라이빙 모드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러가지 카카오톡을 통해서, 어, 구글처럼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느낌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세팅은 됐고요. 나중에 자동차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죠. 사용자 프로필은 예전에 제가 별도로 동영상을 만들었었고요. 그리고 이 기기 연결에 있는 안드로이드 오토도 제가 별도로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린 적이 있으니까 어, 패스하겠습니다. 사용자 프로필 마찬가지고요. 자, 음성인식, 화면, 버튼, 블루링크, 일반, 나머지들은 다 비슷비슷한 예전하고 다른 게 없는 그런 화면들입니다. 여기까지가 통상적인 어떤 그 변경점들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나머지 그 설명 안 한 부분들은 예전에 동영상에서 만든 것에서 변동사항이 없어서 뭐 추가로 작성하진 않겠습니다. 자, 오늘 동영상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